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음, 인사. 그래. 자, 신명의 도가 곧 인간의 이 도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요. 음, 신명의 도라는 것은 사주의 도가 사람의 도와 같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주팔자를 보고 그 사주의 명이라고 그러잖아요. 사주의 명, 곤명, 건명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다음에 운에선 대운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명과 운이 합쳐서 만들어진 말이 뭐라고 그랬어요? 운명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게 운명. 그러니까 사주를 보면 그 사람의 운명을 알 수 있는데 그것은 실제 그 사람의 그 기, 운명이라는 일종의 길이잖아요. 어? 그래서 사주의 흐름은 실제 그 사람의 흐름하고 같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얘기는. 음. 자, 신명 공식이나 운세가 곧 그 사람의 생활이다. 신명 공식은 사주팔자를 말하는 거고 운세는 대운세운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화, 생활은 생동과 변진의 연속이다. 계속 변하죠. 그죠? 운이라는 거는 춘하추동 같다고 그랬어요. 항상 좋은 운도 없고 나쁜 운도 없고 항상 좋았다 나빴다 변화를 한다고 그랬어요. 변진. 변진은 왜 이게 변진이 오느냐면 공정궤도, 공정궤도는 세운을 뜻하는 거고요. 자전궤도는 대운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변진은 세운 공전궤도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체와 용은 자공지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대운에 의해서 변한다. 그러니까 변하는 건 대운 세운 때문에 변한다는 거죠. 이거는. 자, 고서에 옛날 글을 보면 명이 불여운호라 하여 신명차를 잘 탄 사람이 운을 잘 탄 사람만 못하다. 그러니까 어, 불여운호. 그러니까 명보다 운이 더 중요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사주가 아무리 좋아도 이 운이 안 풀리면은 진짜 맥을 못 쳐요. 이거는. 실제 예전에 한번 어떤 분이 서울대 나오고 굉장히 좋았는데 이 직장 생활은 다 이상한 데라서 망하는 회사로만 가. 음. 남들 다 삼성, 엘지 가는데 대우로 가서 같이 망하고, 대우를 망했었잖아요. 어. 뭐 그 사람 운 흐름을 보면은 사주는 참 좋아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서울대 나오고 뭐 잘 나가다가 사회에 나와서는 운이 안 풀리니까 이상한 데로만 가서 결국은 빛을 못 보고 가는 경우 이런 게 많더라고요. 실제 사주 공부도. 음, 이런 거.
자, 신명체는 자체, 차체, 사주, 팔자, 여덟 글자는 차체라면, 그러니까 어, 쉽게 해가지고 고급 승용차냐, 어, 소형차냐, 중형차냐 이 얘기죠. 운은 운행하는 노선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어, 고속도로냐, 산길이냐, 국도냐 이 얘기고, 세운은 그 당시의 시공적 환경, 그러니까 날씨 이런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벤츠라는 고급 승용차를 타고 산길에 우박과 어, 비바람이 쏘이는 데 가면은 사고 날 수도 있죠. 그럴 때 밟으면. 그런 운에서는 아무리 사주가 좋아도 나쁜 운에서는 어, 사고 나면 죽는 거지 뭐. 이거는. 그렇죠? 그런데 내가 아무리 소형차라고 해도 고속도로에서 날씨 좋은 날은 달리면은 빨리 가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느 운이냐, 어느 환경이냐에 따라 이게 틀려진다는 거죠. 음. 자, 여기 나오네요. 아무리 벤츠와 같은 좋은 차라 할지라도 운행 노선이 험, 험준한 비포장도로에 폭풍이 몰아 닥칠 때 운행하는 것과 차체는 비록 하급차라도 화창한 날씨에 고속도로 달리는 차와 비교했을 때 후자가 훨씬 더 좋다. 이거는. 그러니까 운이 더 좋다는 뜻이 다시 한번 설명한 겁니다. 신명체에 나타난 상리와 기세는 그 생명의 주된 특징만을 상징한 것이다. 신명체에 부성이 없다고 해서 부친이 없는 게 아니고 인성이 없다고 해서 모친이 없을 수 없다. 무슨 얘기냐면 사주를 보니까 어, 인성이 없네. 그럼 인성은 엄마라고 배웠단 말이에요. 그럼 엄마가 없네요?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죠. 그죠? 재가 없어. 그러면 돈이 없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거는. 그거는 어, 엄마 없이 태어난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그게 없다라는 얘기는 그쪽과의 어떤 인연이 약한 거죠. 특성이죠. 그 사람의 특성. 신명체에 드러나 있는 상리와 기세는 그 인간의 생의 목적과 인생관인 까닭에 마음과 정신이 표상된 공식이다. 예를 들어가지고 그 법정 스님 사주를 한번 보니까요. 사주에 재가 한 톨도 없어요. 재가 지장간에도 없더라고요. 지장간에도. 그럼 결국은 법정 스님이 주장했던 게 뭐예요? 무소유죠, 무소유. 그 사주에 재가 없으니까 무소유지 뭐. 어. 그런데 운에서 재가 두루두라니까 큰 돈이 들어올 때 있었어요. 어. 그때 진짜 큰 돈 들어왔다니까. 그게 저 어디야, 그 삼청각 그쪽에 있는 절을 시주받았잖아요. 그렇죠? 어. 그, 뭐, 이 독지가가 이걸 절을 만들어서 거기다 그 절이야, 뭐 절이 있잖아요, 하나. 그게. 아, 그런 운에 돈이 들어오긴 들어온다니까. 물론 그걸 자기가 다 갖고 쓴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사주에 재가 없다는 건 그 사람의 재물에 대한 성향이 나온다는 거죠. 성향. 그거는. 음. 제가 오늘 이제 두 부부의 사주를 봤는데 부부가 사업을 같이 해요. 그런데 남자는 인수를 깔고 있고, 남자는, 남자는, 여자는 편재를 깔고 있었어요. 음. 남자는 무오일주였고 여자는 신묘일주였을 거야, 아마. 내 기억에 신묘일주. 그러면 남자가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사업자 등록은 누굴로 했는 줄 알아요? 여자로 했어요. 여자. 그러니까 여자가 재를 깔고 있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실제 보면은 남자는 이런 금전에 대해서 어, 이렇게 아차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뭘 물어보러 왔냐면 지금 경기가 하도 안 좋아가지고 직원을 줄이려고 해야 되는데, 줄여야 되는데 줄여도 되나요, 마나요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이거 무슨 얘기냐면 이 사람은 인수를 깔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응? 야, 힘들다고 의리가 있지, 그, 짜, 이런 걸 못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부인은 계산적이거든. 재를 깔고 있는 사람들은. 야, 이거 힘들 때는 잘라야지 뭐. 이거 가지고 다투는 거죠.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힘들 땐 잘라야지 뭐 어떻게 해. 음. 내가 살고 봐야지. 그런데 그런 성향이 있는 사람들이 사고가 그렇다는 거죠. 결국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사주를 보면 그 사람의 사주에 있는 상리와 기세를 보면 그 사람의 인생관이 그 속에 들어가 있다는 거지. 성향이. 예. 근데 이제 그 성향이 인생관이지 그게 잘못됐다, 잘못, 잘됐다라고는 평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아니, 세상에 그런 사람도 필요한 거지 뭐. 그는. 근데 성향이 나온다는 거죠, 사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강약은 공존하는 것이다. 기, 강약이라는 건 이제 사주에 세고 약한 걸 뜻하는 건데, 어, 공, 공존하는 것이다. 기세 강약에 상관없이 사물은 존재한다. 단지 기의 강왕 쇠약으로서는 대, 대소 다과의 질량, 많고 적은만 보는 거지 뭐 없다, 제로다, 뭐 그런 건 아니란 뜻이에요. 인간과 모든 만유사물은 강자나 왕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약자나 쇠자도 공존한다. 센 사람도 있고 약한 사람도 있죠. 그죠? 같은 환경에서 백 킬로미터 나간 사람이 있고 오십 킬로미터 나간 사람이 있고 대기업 하는 사람도 있고 구멍가게 하는 사람이 있고 장관도 있고 동네 서기 공무원도 있고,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백 킬로미터 가는 사람이 튼튼하다, 오래 산다 이렇게 얘기하고, 대기업 하는 사람이 행복하다, 고위공직자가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거는. 그거는 각자의 타고난 그릇이라면 그 사람이 행복하고 불행은 별개의 문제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이거는. 직책의 고저, 질량의 다과 등은 있으나 삶의 목적이나 원칙, 그리고 직업의 존엄성, 사명에는 하등의 차별이 없다. 그래서 참 이게요, 사주를 볼 때 여기 보면 사명, 사, 신명 공식을 사주를 볼 때는 각각의 개인 모두를 똑같이 소중하게 생각하고 특성에 맞춰 통변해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참 이게 사주가 좋고 나쁨, 길흉하고 틀려요. 좋고 나쁨은. 응? 길흉의 표현하고 좋고 나쁨은 좀 틀리다고 봐야 하잖아요, 이거는. 근데 사주가 좋아 나빠로 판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 이거죠. 음. 그러면 사주가 나쁘다 그러면 그건 평생 나쁜 사람이 되네. 그죠? 어. 근데 그런 거는 사주가 좋든 나쁘든 그 사람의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특성에 맞춰서 설명을 해줘야지, 너는 나쁜 사주, 너는 좋은 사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아까 그, 아까 얘기했던 쉬는 시간에 얘기했던 엄마도 자기 자식 사주가 좋아요 나빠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 그럼 내가 거기서 나빠요 그러면 기분 나쁠 거 아니야. 자식이 나쁘다는데. 그러니까 이애는 이런 특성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그 아이의 특성을 살려서 행복하게 살게 만드는 게 낫지, 나쁘면 그럼 어떡할 거냐 이거죠. 근데 이제 이 사주에 대한 판단이 그렇게 좋고 나쁨, 오엑스로 판단하는 경우가 있어서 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